우리 반 선생님 이런 꽃 딱 어울린다. 어떤 꽃?
벚꽃이요.
벚꽃은요, 잠깐 폈다가 지거든요. 음식으로 표현해요. 어떤 음식이 딱 생각나요?
김밥.
김밥. 김밥. 김밥 이유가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. 어떤 김밥?
참치김밥.
참치김밥. 디테일하게 참치김밥까지 나왔어요. 선생님이 지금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. 평생 간직할 것 같아요. 선생님 아니세요, 저기가? 아, 여기에요. 근데 왜 선생님이 촬영하고 계십니까? 어, 선생님인 줄 알았잖아요. 팔 반, 팔 반 이따가 다 해드릴게요. 꽃, 음식, 자동차 다 해드릴게요. 그럼 기다리세요, 선생님. 그때만 딱 찍으면 돼요.
떡국이요.
떡국, 떡국. 선생님 바로 카메라를 내렸습니다. 왜요?
떡국은 원래 그 새잖아요. 이게 선생님을 봤을 때 언제나.
새로운 느낌이 들어가지고.
야, 핸드폰을 왜 내렸을까? 어차피 팔 반 선생님이 다 찍고 계셔서 카톡으로 좀 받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알겠죠? 딱 내 부분만 간직해서 인스타에 업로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